오늘 파마 시술은 5개월 전에 열펌을 해서 실패한 모발입니다. 파마가 나오지 않고 손상이 되고 부스스했던 모발에서 오늘 다시 김송정 방문해서 볼륨 매직 세팅 파마를 했는데 모근의 볼륨을 살려주고 중간에 곱슬은 펴고 끝머리는 복구 세팅 파마를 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곽수빈 학생이 시술한 볼륨 매직 세팅 복구펌입니다. 손상된 모발에서 이렇게 건강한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연화 열펌이 아닌 환원 열펌을 배우고 수소결합의 임계점을 배우기 때문에 열펌으로 손상될 수도 없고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미용사들이 열펌을 할 때 손상된 모발에서 연화 열펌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실패를 합니다. 연화를 보는 거는, 연화를 가리키는 것은 절대 미용사들이 해서는 안 됩니다. 매번 열펌을 해도 손상 없이 파마를 잘할 수 있는 이유는 연화 열펌이 아닌 과학적인 원리의 환원 열펌을 하기 때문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매번 열펌을 해도 실수 실패하지 않고 머리를 손상시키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잘못된 원리를 배우지 않고 올바른 정석의 원리를 배우기 때문에 열펌을 지속적으로 해도 손상시키지 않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미용을 10년, 20년 해도 손상된 모발에서 연화 보는 게 어렵다고 그럽니다. 두렵다고 그럽니다. 연화를 보기 때문에 들어온 겁니다. 환원을 보게 되면 열펌으로 들어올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볼륨 세팅으로 뿌리 살리고 세팅을 하고 있는데 2호 로드 26mm rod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나와도 돼.
볼륨 세팅으로 굵은 웨이브, 자연스러운 웨이브 파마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뿌리 볼륨 살리고 있는데 뿌리 볼륨을 자국나지 않게, 깎이지 않게 효과적으로 살리는 모근 볼륨의 4대 조건을 배우고 지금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생도 퍼머를 잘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